저는 제가 구사하는 그 소리 한번 들려주실까요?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? 아니면 여기 사투리로 한번 해볼까요?
편한 대로 하세요.
뭘 어떻게 해볼까요? 광주
영어, 영어.
영어로?
불어로?
불어로?
불어. Chanter.
아, chanter, chanter, ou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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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ui.
Chanter. Chanter.
그러면은 불어로 한번 가겠습니다. 오. 우리 1층 준비됐나요?
아, 이 정도는 안 된 것 같아요.
괜찮아요? 네! 가볼까요? Mettez les feux! Mettez le feu! 웜에 조합을!